자, 요런 거 할 때는 옆으로 횡역한다 생각하시고 기필하고 바로 재필로 하고요. 이런 부분들은 따로 이쪽 왼쪽 가는 획은 가면서 방향 전환을 해줘야 됩니다. 여기 여기 또 해줘야 되겠죠. 자, 요런 부분도 여기서 방향 전환, 이쪽에서 다시 방향 전환, 그리고 돈필로 와서 여기서 전, 절, 전, 절, 전절해서 붓이 중봉이 되면 그대로 수필합니다. 그래서 항시 끝은 그대로 쑥 빼줘야 기세가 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예명가티비입니다. 오늘은 구성궁예천명 백세 번째 시간으로 나라국, 어조사지, 성할성, 아름다울미, 이설유, 끼칠유, 법전, 꾀책 이렇게 여덟 자를 공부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뭐 그렇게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. 없고요. 한자 한자 쓰면서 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런 부분들에 여기서 한일이 있고 다시 내리꺾기 있다고 생각하고 운필해 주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. 그래서 같이 바로 가서 연달아 하는 것보다는 따로 있고 또 따로 기필한다 생각하시고 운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요런 거 할 때는 옆으로 횡역한다 생각하시고 기필하고 바로 재필로 하고요. 이런 부분들은 따로 이쪽 왼쪽 가는 획은 가면서 방향 전환을 해줘야 됩니다. 여기 여기 또 해줘야 되겠죠. 자, 요런 부분도 여기서 방향 전환, 이쪽에서 다시 방향 전환, 그리고 돈필로 와서 여기서 전, 절, 전, 절, 전절해서 붓이 중봉이 되면 그대로 수필합니다. 그래서 항시 끝은 그대로 쑥 빼줘야 기세가 삽니다.
자, 필수는 이걸 먼저 해야 되고 이걸 뒤에 해도 됩니다. 그건 아무 상관없고요. 자, 요런 점획도 여기서 방향전환, 방향전환해서 바로 요런 건 항시 삼각형을 만든다 생각해야 됩니다. 자, 요런 파채되기 와서 전절, 전절, 전절해서 중봉이 되면 그대로 수필합니다. 요거는 꼭 전절, 전절 아니면 절전, 절전 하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해야 됩니다. 요 왼쪽 거는 여기 정말 이건 쉬운 게 아닙니다. 우리가 여기서 뭐 기필하고 방향전환 방향, 그리고 재필로 여기서 한번 다시 방향전환, 다시 방향전환해서 끝까지 쭉 갑니다. 그래서 요런 부분 방향전환 안 해주면 이런 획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. 자, 요런 부분은 여기서 재필, 다시 재필, 돈필, 재필. 그래서 돈재필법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.
자, 이 부분은 노봉으로 들어옵니다. 노봉으로 와서 여기서 방향 전환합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얘는 바로 여기서 방향 전환하고요. 이 부분은 노봉 길게 와서 여기서 방향 전환해 줍니다. 자, 이 부분에 왔을 때 다시 놓고 삼각형을 만들면 됩니다. 삼각형 형태를 만들어줘야 이 갓머리가 나옵니다. 구성궁예천명 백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